박대준 대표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참석해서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먼저 드리라는 기획전을 한 바 있습니다. 이 물류센터도 없었습니다. 작년 한 해만 112% 성장했습니다.
정말 고맙고 환영합니다. 우리 크게 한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문호 군수님 비롯한 우리 달성 군민 여러분, 특히 구지면 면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쿠팡 우리 국가산업단지에 많은 기업들이 지금 속속 입주를 했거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팡 물류센터가 온다는 것은 또 남다른 의미일 겁니다. 아마 앞으로 달성이 지금도 대한민국 최고의 지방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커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달성에는 겹경사가 겹쳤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께서 오늘 이제 달성 사저로 오셨습니다. 또 그날 마침 우리 쿠팡 첨단 물류센터 준공식을 하게 되어서 겹경사인 것 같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대구에서 달성에서 여생을 편안하게 지내시면서 또 우리 대구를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활동하시도록 우리 잘 도와드리고 지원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또 쿠팡이 이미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 쿠팡하고 이렇게 보니까 제가 제 눈에는 쿠팡의 미래가 보이는데요. 그때 박대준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그때는 그렇게 다 각광받는 기업은 아니었습니다. Question mark였습니다. 저게 될까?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지금 한 7년이 흘렀는데요. 지금 작년 매출이 22조입니다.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쿠팡 가족들이 5만 5천을 넘어섰습니다. 아마존에 버금가는 대기업, 글로벌 기업으로 쿠팡은 성장한 그 쿠팡의 대한민국 최고 최대 첨단 물류센터가 우리 대구 달성에 오늘 준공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김문호 군수님 정말 그동안 우리 달성군에서 행정 절차 신속하게 해주시고 또 어려운 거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문호 군수님 재임 12년 동안 완전히 천지개벽했습니다. 달성이 정말 달성 김문호 군수님과 함께 했던 우리 구자학 의회 의장님 비롯해서 구의원님들 또 함께 하신 우리 시의회의 김영규 위원장님, 강성환 의원님 축하드리고 또 우리 하병문 의원님 또 이렇게 멀리까지 축하해 주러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경제계에서도 사실은 야 이거 뭐 왜 그렇게 쿠팡에만 대구시가 그렇게 열과 성을 쏟나 이렇게 시샘할 수도 있었지만은 전폭적으로 응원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재화 상의회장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경제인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 2015년 우리가 쿠팡을 유치는 했는데 산업산자부에서 이 산업입지법상 이커머스 기업은 산단에 들어올 수 없다고 벽에 부딪혔을 때 포기할 법도 했는데 우리가 3년 동안 줄기차게 매달렸습니다. 김광묵 과장 비롯해서 수고하신 여러분들, 우리 시청 공무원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쿠팡이 지금 당장 우리 대구에 이렇게 부가가치 생산 유발 효과 아마 1조 원이 넘을 겁니다. 2024년까지 2,500명의 고용 창출할 거고요. 또 우리 박대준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쿠팡과 거래하거나 입점하고 있는 지역기업 7천 기업들이 쿠팡과 함께 또 시너지 효과를 해서 생산할 겁니다. 근데 저는 그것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앞으로 여러분 어떤 물류시대가 올 것 같습니까? 배달 드론이 날아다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대구가 중심을 두고 있는 서비스 로봇, 그 서비스 로봇들이 쿠팡맨들이 아파트 입구까지 오면은 아파트 내에서는 서비스 로봇들이 다 배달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UAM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시대가 올 겁니다. 또 자율형 택배 트럭이 다니는 시대가 곧 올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빅데이터와 그리고 디지털 데이터로 움직이는 그런 시대가 곧 도래할 겁니다. 저는 쿠팡의 가능성은 거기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 첨단 물류센터와 쿠팡맨들의 로켓 배송으로 저는 쿠팡은 끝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우리 대구에서 쿠팡이 정말 세계 최고 1등 기업, 아마존을 능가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게 될 거라고 저는 믿고 대구 시민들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크게 기쁨의 박수, 또 축하의 박수, 그리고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대구광역시 권영진 시장님 감사드립니다. 내려가실 때까지 큰 박수. 먼저 국내 최대 규모의 쿠팡 대구첨단물류센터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그런 멘트가 있더라고요. 정말 요즘 실감합니다. 운송 배송 업체로서 다가왔을까 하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아마 추경호 의원 정말 중앙정부 설득할 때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린다는 의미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셋을 외치면 이 박자에 맞춰서 모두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 셋! 네, 이로써 쿠팡 대구 대한민국 물류의 미래를 이끄는 쿠팡의 큰 걸음에 첫 발을
여기 현대건설 있을 때부터 여러 번 뵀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옛날에 저 충기 형님.
네. 대구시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대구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야, 저.
런던에서 파리, 워싱턴 DC, 그리고 이제 대구로. 세계 가스총회가 미래에너지 선도도시 대구에서 열립니다. 2021 대구 세계 가스총회. 1931년 시작된 세계 가스총회는 3년마다 개최되는 세계 가스산업의 올림픽입니다. 2021년 6월 21일에서 25일까지 5일간 대한민국 대구에서 개최되는 세계 가스총회는 세계 90여 개국에서 12,000여 명이 참여합니다. 정부 인사, 기업 CEO, 국제기구 인사, 업계 관계자 등이 한자리에 모여 지식과 정보, 기술을 공유하고 에너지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논의하고 그 해법을 제시합니다. 세계적 규모의 전시장을 갖춘 엑스코에서 열리는 세계 가스총회는 IGU 총회를 비롯하여 개폐회식, 기조연설과 특별연설 등의 6개 분야 90여 개 세션과 CNPC, 엑슨모빌, 카타르 석유 등 가스산업 분야의 글로벌 기업이 참여하는 전시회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세계 가스총회는 산업과 문화가 어울린 축제의 장을 만들어갑니다. 세계인을 맞이하는 대구의 환영연을 시작으로 기업 네트워킹 프로그램, 동반자 프로그램이 도심 곳곳에서 열리고 산업 시찰, 문화관광이 한데 어우러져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세계에너지총회, 세계물포럼, 그린에너지 엑스포 등 글로벌 이벤트를 개최한 자긍심 있는 도시로 대구는 세계 가스총회를 통해 미래에너지 시대를 준비합니다.
스마트 그리드, 전기자동차, 수소 모빌리티 등을 조성하여 미래 에너지 산업을 선도해 나갑니다. 신재생에너지 보급률 전국 최고 수준인 대구는 대구에 본사를 둔 한국가스공사와 함께 수소산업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고 있으며 세계 가스총회를 통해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의 리더가 될 것입니다. 천연가스에서 수소에너지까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기회의 장. 교류와 협력, 네트워킹을 통한 지속가능한 성장. 2021 세계 가스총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21 대구 세계 가스총회.